여름을 시원하게 즐기는 면요리 대잔치. 톳국수, 비빔국수, 냉메밀까지 미미사푸드와 함께합니다. 5위입니다. 건강한 식탁을 위한 선택. 바로쏙 톳국수 세트로 간편하고 맛있는 한 끼를 즐겨보세요. 톳의 풍미와 비빔소스의 조화가 입맛을 돋우는 경험을 선사합니다. 4위입니다. 미미사푸드 분모자 250g 1개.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으로 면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부담없는 가격 2,100원으로 맛있는 분모자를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쫄깃한 면발과 풍성한 유부, 시원한 가쓰오 육수의 환상적인 조화. 면사랑 가쓰오 유부우동 2개 세트를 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즐기는 맛있는 한끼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풀무원 지구식단 얇은 두유면 비빔국수 2개. 건강한 두유면으로 더욱 맛있는 비빔국수를 즐겨보세요. 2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하고 맛있는 면사랑 가쓰오 냉메밀장국 5인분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5인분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고 간편하게 냉동 보관하여 언제든 시원한 메밀국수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맛있는 면 요리를